이 시대 올바른 기독교인들은 반드시 정치에 참여할 수밖에 없습니다. 너 왜 기독교인인데 정치 얘기해? 라는 핍박을 받으시는 분들 이 책 꼭 읽고 그 사람들에게도 선물해 주십시오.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당장! 안녕하십니까. 책읽는사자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전쟁 가능성에 대해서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예 근거 없는 두려움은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찍어봅니다. 물론 미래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거예요. 이렇게 불안감을 조장하고 너 또 틀렸다 이렇게 보는 관점이 있는 것이고, 아니면 항상 근신하여 깨어 있는 것은 그렇지 않는 것보다 좋다. 아무 일이 안 일어나면 그건 이제 보너스 같은 삶이고, 혹여라도 혹여라도 하면서 최악을 상정하는 그런 스탠스가 오히려 더 성경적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 겁니다. 항상 불안함에 조바심에 평상시 일상생활도 못하고 이 정도는 좀 병적인 차원이 있겠지만, 우리가 역사를 볼 때 성경을 통해서 역사를 보고 또 지금 최근 일어난 일들을 통해서 시세를 우리가 기민하게 읽고 거기에 따른 준비를 해야 되는 부분이 맞긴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의 사람들이 축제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낙하산 타고 특수부대 이 테러범들이 떨어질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자기가 하마스에 잡혀갈지 누가 알았어요? 적들은 항상 준비하고 항상 시나리오 짜고 항상 훈련을 하고, 물론 그 적들을 막는 사람들도 우리 민간인들이 이런 활동을 할 때 나름대로 군사훈련도 하고 작전을 짜고 있지만 항상 공격하려고 하는 쪽이 어떤 정보력에 있어서 우위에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얘네들이 그걸 하려고 할 때 그 이후에 얘네들의 플랜을 나중에야 알게 되는 이 구조적인 순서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서 분별하시라 라고 하는 겁니다. 국가정보원 소속 과천 백업 데이터 센터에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우리가 모두 놀랬어요. 윤석열 정부에서 이랬으면은 개떼처럼 달려들겠죠. 그런데 1번을 찍은 사람들은 이재명이 뭘 하든 지지하는 그런 어떤 수준의 사람들이 국민 전체의 절반이기 때문에 계엄은 3시간 만에 해제돼도 아 트라우마 걸렸어, 1,000만 원씩 내놔 이 난리를 치고 있는데 국가정보원 소속 과천 백업 데이터 센터에서 화재가 났다는 게 일단 말이 안 되는 것 자체도 그것까지 생각을 못하는 거고, 우리나라의 재난급 일이 벌어졌는데도 그냥 떡볶이 먹고 치킨 먹고 있는 겁니다. 하여튼 이 자체가 본인이 객관적이지 않은 상태인 건데, 일단 의혹이 제기된 거예요. 화재의 원인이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북한의 해킹에 의한 시스템 교란이나 내부 조력자를 통한 사보타주일 수 있다는 의혹이 강력하게 제기되고 있는데, 저도 이렇게 보는 입장입니다. 인터넷 게시판에 되게 구체적인 의혹을 제기한 글이 있거든요. 과천 백업 데이터 센터, 그리고 그것도 보통 자료가 아니라 우리 국민의 국가 차원에서 되게 중요한 자료를 보관하는 백업 데이터 센터에 화재가 발생할 수가 애초에 없다 라고 하는 그 구체적인 글을 봤는데 굉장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강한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입장이에요. 그러면 이게 어떤 두려움으로 연관이 되냐? 제가 이제 이 AI로 정리된 걸 여러분께 설명하는 거예요. AI가 다 맞는 건 아닙니다. 제가 설정을 하고 질문을 하고 제가 뽑는 시나리오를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백업 데이터 센터의 기능 마비는 유사시에 국가지휘 체계에 심각한 공백을 초래할 수 있다. 근데 만약에 이게 북한이 한 짓거리라면 또 북한과 내부 조력자들, 우리나라의 이 간첩 새끼들 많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함께 벌린 일들이라면 그야말로 일촉즉발의 위기 상황이라고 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다수의 언론과 안보 전문가들도 이번 사태가 단순히 화재가 아니다 라고, 국가적 재난이다 라고 규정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 겁니다. 또 만약에 북한이 한 짓이 아니다 할지라도 북한이 야, 한국 지금 서버 마비됐다는데 라며 잘못된 신호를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여러분 이미 아시겠지만 트럼프가 이제 군인들을 지금 소집하고 있고 국방부 자체를 지금 완전히 조직 개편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지금까지는 인도태평양을 함께 지켜주고 거기에서 대번영의 시대로 서유럽과 같이 했던 축이 인도태평양, 동북아시아로 넘어온다. 이게 이제 미래 예측학자들의 어떤 얘기였는데 트럼프가 국방부의 조직 개편 완전히 방향성을 다시 리뉴얼을 하면서 인도태평양이 아니라 자국 우선주의로 중심축이 옮겨지고 심리적인 애치슨 라인이 다시 쳤다라고 보여질 수 있는 국제사회에서 신호를 주는 순간 우리는 6.25 전쟁과 같은 상황에 도래하게 되는 겁니다. 왜냐면 러시아, 중국, 북한에게 잘못된 신호를 주는 거예요. 실제로 6.25 전쟁 전에 애치슨 라인이 쳐지고 나서 북한이 이제 그 신호를 읽고 중국과 소련에게 우리 전쟁할 거야 도와줘 라고 해서 쳐들어온 거거든요. 이 와중에 국방부 내부 임명록의 사성 장군인 주한미군 사령관을 삼성인 중장으로 표기된 것이 드러났다. 물론 나중엔 다시 사성으로 바꿨다고 하지만 이게 단순 실수냐 아니면 주한미군 사령관이 그만큼 미국의 국방 우선순위에 밀리는 것으로 보여주는 것이냐 라고 하는 강등 표기한 게 맞냐 라고 하는 지금 불안함이 엄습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 북한이 러시아와 엄청 친하게 지내면서 중국이 뗀뗀하다, 중국이 열받았다 라고 하지만 지금 여러분 오늘 뉴스를 보면은 왕이 중국 외교부장과 최선희 북한 외무상이 중국 베이징에서 회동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와주려면 확실히 도와주라, 뭘 도와준다 라고 하는 것까지 모르겠지만 중국과 북한이 손을 잡았다. 러시아와도 북한이 손을 잡았다. 얘네들이 으르렁 으르렁 되지만 갑자기 표면적으로 다시 뭉칠 수 있는 이유는 적에 대한 반응이 있을 때, 이해관계가 맞아 떨어질 때 얘네들이 다시 뭉치거든요. 그 이해관계가 뭔지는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제 책에서도, 제 책 프롤로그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미국 싱크탱크 스템슨 센터의 선임연구원 로버트 매닝이 외교 전문 매체 포린 폴리시에 기고한 내용에 따르면 북한이 6에서 18개월 사이에 극적인 행동을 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또 여러분, 2024년 1월 북한 전문가 로버트 칼린 미들베리 국제연구소 연구원과 시그프리드 해커 박사도 북한 분석을 전문으로 하는 매체 38노스, 38선을 얘기하는 거죠. 기고문 하나를 써서 한반도 상황이 1950년 6월, 그러니까 전쟁 나기 전 초반 이후 그 어느 때보다 위험하다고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싱크탱크가 이 엄청난 말을 기고한 사람들이 미국 내에서 영향력과 신빙성이 있느냐, 이거를 알아보니까 여기서는 신빙성이 있고 미 국내에서 최고 권위자들 중에 한 명이다. 이 싱크탱크 검증됐고 굉장히 영향력 있다. 이런 말을 했기 때문에 미국 조야에서도 북한의 어떤 한반도든 ICBM은 또 이제 뉴스 나오면 봐야겠지만 기습 공격에 대한 어떤 위기감이 공식적으로 좀 여파가 있었다라고 분석을 또 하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북한에서 되게 불안한 어떤 일들이 터진 게 뭐냐면, 북한이 이제 NLL을 침범했는데 웃긴 게 뭐냐면 중국의 국적 신호를 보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북한이 우리나라 NLL을 침범했는데 중국 배인 것처럼 의도적으로 그렇게 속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대응 능력을 시험하고 있음을 암시한다. 근데 이게 왜 무섭냐면, 여러분 연평해전이란 영화 보시면 압니다. 얘네들이 곧바로 이 뭐랄까 국지전과 엇비슷한 수준의 도발을 하는 게 아니고 몇 번 이렇게 떠보고 난 다음에 들어오거든요. 하지만 또 여러분 최근 뉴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주한미군이 최신 무기를 배치를 했습니다. 미국판 아이언돔이라고 하는 IFPC와 최신 정찰기 아테날, 공격 드론 리퍼 등이 주한미군 오산기지에 배치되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또 반대로 어떻게 해석될 수 있냐면 군사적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다는 걸 보여준다. 그러니까 좀 걱정스러운 어떤 시세 분석으로 현 상황을 보면은 한국은 일단 비정상입니다. 한국은 정상이 아니고 한국을 중심으로 북한, 러시아, 중국, 그리고 미국 이런 이 강대국들의 움직임이 평상시와 같진 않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확증 편향적으로 빠질 수가 있잖아요. 불안해하면서 내가 원하는 정보만 취합할 수 있으니까. 또 반대로 중국인들 무비자로 들어오지 않습니까? 제가 들은 바로는 첫날에만 100만 명이 입국을 한다고 하는데 거기에 공산당원, 간첩에 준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러니까 나라가 지금 넘어가고 있다니까요. 1번을 찍은 사람들은 절대 인정 안 하는 실체적 진실이죠. 근데 첫날에만 100만 명이 들어온다라고 하면 역설적으로 어떻게 우리가 또 유추할 수 있냐면, 그러면 한국 수도권에 도발은 안 하겠네 라고 할 수 있죠. 왜? 중국인들 100만 명이 바이러스처럼 수도권에 퍼져 있는데 거기에다 대고 북한이 수도권에 우리가 멘붕 올 만한 도발은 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제가 원래 9월 달에 독서 멘토링 선정도서로 했다가 지금 뭐 여차저차 제가 못하고 있는데, 최윤식이라고 하는 미래 예측학자가 있어요. 미국에서 미래 예측학과가 있는데 거기서 전문적으로 공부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장기 예측은 뭐 유의미한 예측이 있을 수 있겠지만 역사를 이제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우리 모두 역사를 정확하게 예측할 수 없고, 이런 것들을 보면 미래 예측학자라고 하는 직업군 자체가 의미가 있나 라고 이 좀 회의적으로 보는 사람도 있지만, 여하간 나름대로의 뭐 점치는 게 아니니까 나름대로의 전문성을 갖고 분석한 바에 따르면은 한반도가 위험하다, 그러면서 북한이 도발할 것이다 라고 하는데, 어떻게 도발을 하냐면 수도권 서울에 미사일 쏜다, 이거는 현실의 가능성이 아주 낮고, 서해에 있는 북한과 아주 가까운 섬들 있죠. 그런 섬들을 얘네가 갑자기 먹어버리는 또는 그에 준하는 공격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나라는 이재명 같은 경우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야, 도발에 대응할까? 야, 그래도 우리 섬 다시 찾아야 될 거 아니냐? 그러면 이제 회의에 참석했던 일찍 이 좌파, 일찍 간첩 새끼에 준하는 그런 공무원들이 뭐라고 합니까? 근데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라고 하면서 <laughs> 이재명이 아무것도 못하고 서해 5도를 뺏겨버리는 그런 최악의 시나리오도 상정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수도권에 중국인 100만 명이 풀리니까 수도권은 안전하잖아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서해 5도부터 먹으면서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북한의 협박에 우리는 무방비 상태로 노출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이춘근 박사님뿐만 아니라 여러 이 전문가들이 한국은 특히 평택기지는 미국이 만든 최신 미군 부대고 그 규모도 엄청나다. 또 중국 바로 옆에 있다. 이렇게 이 지정학적으로나 군사학적으로나 이렇게 유리한 미군 기지가 어딨냐. 한국 절대 안 버린다. 한국과 엄청난 파트너십이 있고 한국의 가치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도 계속 공부를 해 봐야겠지만 일단 여러 각도에서 우리가 준비를 해 놔야 되는 거 아니겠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너무 여러분들 불안해 하실 필요는 없지만 너무 이 불감증처럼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가는 것도 이상한 시대다 라고 하는 거예요. 과도하게 내 일상이 파괴될 정도로 내가 멘붕에 빠질 정도로 이게 합리적인 의심이냐, 이거는 한 일주일, 이주일 더 봐야겠지만 항상 근신하고 깨어있는 스탠스가 그렇지 않은 스탠스보다 얻어가는 게 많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진짜 이제 위중한 상황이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 있는 미국인들부터 빼겠죠. 네, 지금은 그런 수준은 아니지만 일단 미국이 제공해주는 항공모함이 제공해주는 77년의 어떤 평화는 이제 공짜가 아니고요. 원래 공짜가 아니었지만 공짜가 아니고 미국과 중국의 패권 전쟁, 그리고 미국의 자국 우선주의, 또 이재명의 반미적 이 방향성에 따른 미국의 반응, 미국의 향후 대책, 이런 걸 봤을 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누렸던 당연했던 평화, 뭐 안전 이런 건 끝났습니다. 끝났고 한국이 지금 내부에서부터 중국에 먹혀 들어가고 중국뿐만 아니라 북한도 있고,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은 77년 전이나 지금이나 그냥 먹혀요. 먹혀. 당연하게 먹힌다고요. 우리가 정말 심각하게 기도를 해야 되고요. 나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또 기민하게 성경적 시세로 이 한국을 읽어 나가야 된다. 한국 중심으로 한반도 천동설로 읽으면 안 되고 강대국들의 움직임을 봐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